안녕하십니까. 어, 나는 오늘 어, 대통령과 그 어떤 사건 문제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천구백육십 년도 어, 사월 어, 십구일 화요일 에, 그 사일구 직후에 에, 취직이 되어 어, 전북 전주고등학교의 교사로 어, 근무를 했습니다. 당시 이 박정희 이 군사 최고위원회 박정희 소장이 이 통치를 할 때인데 전라북도 남원군에서 어, 밤에 저수지가 터져서 아랫마을 세 개 마을에 많은 인명이 피해를 봤습니다. 그 당시에 공무원은 가슴에 명찰을 달았는데 나 같은 경우는 전주고등학교 교사 아, 아, 박승태 이렇게 명패를 달고 남원시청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아, 아, 최고 권한대행인 에, 박정희 소장이 나타나서 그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대학 교수가 돼가지고 어, 어, 팔십 년대 오월에 이제 광주 사태가 아, 일어나게 되는데 당시에 에, 많은 대학에서 어, 여러 형태의 데모를 할 때입니다. 어, 전주도 오, 오, 오월 십오일 어, 전북대학생들이 도청 앞에서 한 이천여 명이 상당히 과격한 데모를 해서 어, 그 당시에 큰 사건이 벌어질 것 같은 예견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눈물도 많이 흘려봤고 그 이후에도 여러 세월을 거치면서 또 박근혜 대통령 때 그 배에서 학생들이 그렇게 희생이 되는 걸 또 봤고, 최근 이태원에서 일어난 참사에 대해서도 상당히 가슴 아프게 가슴 떨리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사건이 벌어질까? 그리고 책임을 지려고 왜 안 할까? 우리 역사에 왜 이런 것들이 일어나야만 하는가? 등등 여러 생각을 하고 나 따라, 에, 나름의 참 괴로운 심정을 안고 하루를 넘기는데, 밤에 가까이 지내는 분으로부터 어, 전화가 왔습니다. 어, 사일구 때 같이 어깨를 마주치며 어, 스크럼 짜고 같이 여샤여샤 하고 어, 경무대를 향했던 동료분입니다. 어, 이런저런 많은 얘기를 했고, 우리가 이제 선진국이라는 문턱을 막 넘었고 여러 분야에서 비티에스 같은 그, 어, 아주 훌륭한 그룹이 에, 우리의 국격을 굉장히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선진국 대열에 끼어서 어떤 도약의 단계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에, 이런 국격의 손상을 일으키고 국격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런 전경이, 이런 참사가 왜 생길까? 이때 그 종교인들은 왜 그렇게 입을 다물고 있을까? 그리고 많은 석학들이 왜 그렇게 말 한마디 없을까? 정치인들도 마찬가지 아닌가 하는 겁니다. 에, 이, 내 나름대로 여러 가지 생각이 이, 이 머릿속에서 스쳐가는데, 에, 확실히 책임을 통감하고 어, 나서는 그룹이 있어야 되고, 이런 때일수록 어, 정신 바짝 차리고 국가를 다시 리셋하는 상태가 돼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에, 우리가 아, 몇몇 사학자들은 역사는 동양으로, 어, 그리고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꿈틀거리는 이 코리아 같은 나라가 미래에는 상당히 중심국가 될 거다라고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를 바랍니다. 누가 대통령이 돼서 앉아서 어쩌다라고 하는 것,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나는 우리나라의 그 대학에서 근무를 하면서 어, 머리가 좋은 학생들이 의대와 법대에 지망한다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 정말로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제 세계가 이렇게 들썩일 때 많은 그 의사분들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법률을 전공한 분들의 어떤 역할이 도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평소에 해왔습니다. 아, 명석한 두뇌로 나라와 인류를 위해서 어떤 업적을 남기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에, 명석한 두뇌를 가진 그들에게 주어진 어떤 책무 같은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상당한 기대도 했습니다. 그런데 작금의 우리 현실은 기대와는 부합되지 않고 너무나 동떨어진 일들이 에, 자꾸 뉴스로 흘러나오는 현실입니다. 나는 오늘도 어, 그 우리나라의 그 법조계 인사들이 여러 가지로 생각할 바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대통령 및 여러 사람들에 대한 그, 어, 르챔버 사건에 대한 것도 그런 겁니다. 김앤장 출신의 많은 인물들과 어, 어, 정부 중요한 분들이 함께 어울려서 어, 상당히 큰 파티를 했다라는 것에 대한 충격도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걸 다 떠나서 이제는 법률인들이 인류의 어떤 음, 큰 획을 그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것이 이제 에, 빈곤타파하고 어, 사람이 사람을 괄세하는, 차별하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해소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아마 큰 과제가 아닌가 생각하고, 이번 사건도 그렇게 가볍게 넘기고 내 책임이 아니다 하는 그런 거라든지 조그만 시간 어떤 거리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보다는 굵직하게 책임지고 책임질 건 책임을 정확하게 지고 우리나라의 미래를 활짝 밝게 여는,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정말로 어깨를 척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기틀을 마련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